안녕하세요. 해부학으로 요가를 이해하다 바른 몸쓰임을 위한 요가 해부학의 백승현입니다. 어, 오늘은 책으로는 십삼 페이지의 세 번째 질문이에요. 우짜이 호흡이란 무엇이며 요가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설명할 수 있는가? 어, 이 질문에서는 사실 우짜이 호흡이 무엇이고 또 호흡이 무엇이고 또 어떻게 우짜이 호흡을 해석해야 하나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기에는 시간이 조금 한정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제시하려는 가장 중요한 관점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볼게요. 먼저 이 책에도 나와 있듯이 요가에서 우짜이 호흡을 하는 방식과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을 던진 거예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짜이 호흡이 무엇이고 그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보고, 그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이걸 왜 하나, 왜 이 방식으로 하나를 고찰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. 간단하게 우리가 우짜이 호흡이 무엇인지를 좀 설명해 보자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짜이 호흡을 하시는데, 우짜이 호흡을 하는 방식과 해석하는 관점은 사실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고 여러 가지일 수밖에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 우짜이 호흡을 먼저 경전의 근거를 좀 찾아볼게요. 경전적인 근거로서의 우짜이 호흡은 어디에 나오냐면 하타요가 프라디피카라고 하죠. 하타요가 경전에, 그리고 제이 장이죠. 프라나야마. 이 프라나야마 편에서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우짜이 호흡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이 경전은 일단 산스크리트어로 쓰여져 있고, 산스크리트어 원전을 바로 해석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겠죠. 그러면 대부분 이 산스크리트어를 영어로 해석하고 영어로 해석한 게 우리말로 많이 번역이 됐었어요. 요즘은 이제 산스크리트어를 공부하신 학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산스크리트어에서 한국어로 바로 옮기는 번역이 많이 진행되고 있지만, 이전에는 이렇게 다른 언어를 거쳐서 이해를 했던 거죠. 그런데 이 산스크리트어로 된 원전의 우짜이 호흡을 보고 혹은 또 영어로 번역된 걸 이해해 봤을 때 이 원전의 내용에는 사실 우짜이 호흡을 지금 하는 방식처럼, 지금 하는 방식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. 하복부, 복부를 조이고 흉곽을 움직여서 하는 방식의 호흡이에요. 쉽게 얘기하자면 lateral breathing이라고 하는 흉곽 호흡이고요. 이 방식으로 우짜이 호흡을 하라는 설명은 사실 경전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방식으로 하는 이유가 뭐고, 또 경전에는 왜 이런 다른 방법으로 혹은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없이 제시되어 있는가, 이런 부분을 다 이해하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건, 그러면 나는 현재 시점에서 우짜이 호흡을 왜 하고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를 정립을 하셔야 돼요.
우리가 앞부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가 아사나 수련이나 요가는 사실 어떤 방식으로 하셔도 문제가 없어요. 문제가 없다라는 말은 사람마다 해석하는 방식이나 관점이 다를 수 있다는 뜻이에요. 다만 어떤 부분에서는 문제가 있냐면 내가 아무런 고찰이나 철학 없이 이 방식을 그냥 이렇게 배웠어요. 이렇게 알려주시던데요. 혹은 다들 그렇게 하던데요. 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다면 이건 문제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문제가 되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티칭을 하면 더 문제가 될 거고요. 그래서 반드시 지도자라면, 그리고 내가 요가 수련을 하고 있다면 이 방식을 어떻게 하고 있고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리가 필요해요. 그러려면 지금 나는 우짜이 호흡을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는지 정리를 하셔야 되고, 이 우짜이 호흡에 대한 뿌리죠. 경전적인 근거를 좀 공부해보고, 그리고 해부학을 같이 이해한 다음에 이걸 현대식으로 지금의 한국에 사는 나에게는 이걸 어떻게 적용할 건가를 결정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십삼 페이지의 삼 번 질문을 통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정리를 얼마나 해봤는가를 검증해 보려고 질문을 던져드렸고요. 앞으로 저희가 이 책을 공부하시거나 아니면 동영상을 통해서 이 내용을 같이 정리해 나가도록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